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매시 리시브 가운데 숏컷, 그러니까 스매시 리시브, 우리가 스매시 상대 선수가 스매시를 했을 때 리시브로서 받아치는데 앞쪽이나 아니면 빈 공간 쪽으로 빼는 그런 숏컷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숏컷을 쓸 때는 상당히 위험한데 상황이 완전히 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 있지 않는 이상에는 이미 상대 팀에서도 공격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앞쪽에 사람이 차고 있거든요. 앞쪽에 와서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쪽에다 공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부담감이 아닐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그래도 앞에 놔야 될 상황. 그랬을 때는 공을 적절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스매시 리시브로서의 이제 숏컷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운 점은 뭐냐면 스매시 할 때 상당한 힘이 실려서 들어오는데, 공이 몸쪽으로 오는데, 몸쪽이나 넷코트로 오는데 그 힘을 죽여서 살짝 보내야 되거든요. 그 힘을. 근데 그걸 어떻게 그 힘을 이렇게 받아주느냐의 문제인데, 그게 이제 기술인 거죠. 그래서 상대 선수의 스매시가 강할 때는 오히려 놓기보다는 받아쳐주는 게 좋은데, 그렇지 않고 이제 놔야 되는 상황에 도래했을 때는 그것을 적절하게 뺄 수 있는 그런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게 적절하게 스윙도 해주고 상황에 따라서는 꺾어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가지고서 이번 시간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매시 리시브로서의 숏컷을 하실 때는 공이 짧아야 돼요. 그래서 스윙이 언더 스윙이나 드라이브 스윙처럼 강하고 세게 하는 게 아니라 날라오는 공에 힘을 주게 되기 때문에 공이 왔을 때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공이 와서 라켓에 부딪히면 이게 접시에 음식이 놓여져 있는 것처럼 받아서 앞에다가 살짝 떨어뜨려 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공을 짧게 넘겨야 되는데 받아쳤을 때 셔틀콕이 이 헤드 부분에 맞았을 때 탕 튕기게 되면 마음은 짧게 넘기려는 마음인데 딱 튕겨서 맞는 것 때문에 공이 생각보다 멀리 나갈 수가 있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정쩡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스윙을 하실 때 이게 때리려고 하지 말고 치면 살짝 받아서 넘기는 이런 느낌을 갖고서 원하는 방향으로, 대각선이면 대각선 방향, 직선이면 직선 방향으로 스윙 방향을 잡아서 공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윙은 여러분들 스윙, 쇼트컷을 할 때 스윙은 어떤 뭐 특별한 동작이 있는 건 아니고 거기에 맞춰서 손목과 팔 전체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이 짧을 때, 공을 짧게 보내야 될 때는 스윙 자체가 크면 안 되겠죠. 스윙을 좀 짧게 해주시고 공을 조금 더 멀리 있는 빈 공간으로 공을 보낸다 그러면 스윙을 조금 더 길게 하면서 공을 칠 때 이게 미는 듯한 그런 스윙보다는 거리가 조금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미는 스윙에서 조금씩 때려주는 스윙으로, 조금씩 공을 때려주는 스윙으로 바꿔서 하게 되면 이 거리에 따라서 힘 조절이 정확하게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거 하실 때, 숏컷에 대한 스윙 연습을 하실 때는 단순하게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그냥 움직이는 스윙을 하시는데, 우리가 푸시 리시브에서 이미 스윙 동작을 연습한 게 있거든요. 푸시 리시브에서 포핸드 푸시 리시브 하실 때 그런 요령으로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을 한번 보죠. 자, 공이 올라가면 준비하고 계셨다가 탁, 또 준비, 잡아주면 되거든요. 공이 날아오는 거에 맞춰서 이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잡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음식이 있고 음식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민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식이 있는 상태, 그 상태를 갖고 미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공을 치게 되면 원하는 위치에 따라서 짧게 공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자. 자, 준비. 이렇게. 자, 또 준비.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자, 또 준비. 자세 잡고 이렇게 잡아서. 자, 그리고 이 포핸드이기 때문에 공이 이 몸 쪽으로 왔을 때는 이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 지금 저 숏컷을 할 때는 이 팔이 안으로 들어와서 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치게 되면 상당히 스윙하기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포핸드 숏컷을 할 때는 공이 오른발 근처로 왔을 때 그냥 정상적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잡는 게 아니고 약간 바깥쪽으로 틀면서 몸의 방향을 왼쪽으로 틀면서 스윙을 하셔야 정상적인 상태에서의 스윙이랑 똑같은 그런 동작이 나옵니다. 자, 볼까요? 자, 그냥 하게 되면 이게 안 맞아요, 이 각도가. 그래서 우리가 공을 맞출 때 몸에서 벗어났을 때는 그냥 받으면 돼요. 그러나 몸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몸의 방향을 움직이면서 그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자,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또 이렇게 몸을 틀면서 이렇게 숏컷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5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자, 몸 쪽으로 오면 2번. 자, 또 준비. 3번. 자, 또 준비. 4번. 공의 방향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공의 방향을 잡는데 결국은 내가 편한 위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자세에서 공이 멀리 있으면 그냥 가면 되고, 공이 이 몸 안쪽으로 들어오면 상체를 움직이면서 그 위치를 잡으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측면에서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숏컷을 하실 때 밑에, 위에, 밑에서 가볍게 스윙 하나, 위에서 가볍게 스윙 하나, 요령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깨 아래로 많이 떨어지게 되면 언더 형태의 숏컷이 나와야 되고, 공이 어깨 높이 비슷한 수준으로 왔을 때는 드라이브 형태의 숏컷이 나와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강하게 힘이 실려서 오는 공에 그 힘을 내 몸쪽에서 죽여서 다시 보내는 거거든요. 그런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동작이 나오려면 접시에 음식을 얹어놓고 그대로 미는 듯한 그런 느낌의 스윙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자, 공이 뜨면 준비, two. 이 갖다 대주면 되거든요. 갖다 대주면. 자, 또 준비, two. 이렇게 드라이브. 이 드라이브 형태의 숏컷. 공이 떴을 때 라켓 들고 있다가 그대로 이게, 앞에다 떨어뜨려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공이 낮게 오면 이제 언더 형태의 숏컷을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자, 준비, 자세 잡고, two. 또 준비, 또 two. 언더 형태죠. 자, 또 준비, 또 드라이브 형태 숏컷이고. 자, 또 준비, 언더. 그러니까 공이 몸쪽에 오던 몸 바깥에서 오던 이 스윙 형태, 힘을 죽일 수 있는 스윙 형태를 정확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준비, two. 또 준비, two. 이렇게요. 자, 5번 들어가죠. 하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준비, 둘. 네, 준비, 셋, 넷, 다섯. 자, 이 드라이브성 숏컷, 그 다음에 언더성 숏컷은 라켓이 내려가면서 무릎 정도 높이에 맞춰서 공을 짧게 떨어뜨렸을 때 그런 형태의 숏컷을 우리가 언더성 숏컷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다양한 위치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스윙의 형태를 가지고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